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지금 보시는 차량은 벤츠 G63 AMG입니다. 약 58,000km대 주행거리를 가진 차량입니다. 카리스마 넘치는 블랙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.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선루프입니다. 엔진룸입니다. 실내 살펴보겠습니다. 메모리 시트입니다. 핸들입니다. Paddle shift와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58,237km입니다. 센터 fascia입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입니다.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. 뒷좌석입니다. 후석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